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잔 저렇게 한 잔 마시다 보면 하루에 커피 서너 잔 마시는 건 보통인 것 같은데요. 저뿐만 아니라 뭐 커피는 거의 일상 문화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는 특별한 커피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똑같은 맛하고 모양 싫다는 건데요. 아이디어로 향을 더한 이색 커피가 있습니다. 마시러 한번 가보시죠.
출근해서 한 잔, 식후 한 잔, 오후에 피곤할 때 또 한 잔. 그야말로 커피를 입에 달고 사는 당신, 이제 좀 특별하게 즐기고 싶다면 귀 기울이시라.
태어나서 이런 커피 처음이에요.
아, 되게 웃긴데 맛있어요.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이색 커피를 맛볼 수 있다는 서울의 한 매장. 일단 주문부터 하는데 바로 이때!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 왜요? 신분증, 커피 마시는데 신분증이 필요해요?
네, 이 음료는 미성년자는 못 드시는 음료예요.
아.
도대체 어떤 커피길래 사람을 가리는 것인지 주방을 급습했다. 여느 커피처럼 에스프레소를 내리고 우유까지 더하는데 마지막으로 붓는 투명한 액체 발견.
요거 소주예요. 소주. 소주 라떼 만들고 있습니다.
들어는 봤는가? 이름만 들어도 기분이 취하는 소주라떼. 과연 그 탄생의 비밀이 궁금하다.
외국 쪽에서는 술이 들어간 커피 종류가 많은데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아직까지는 흔하지 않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술이 들어간 음료들을 몇 가지 만들면서 소주 라떼도 한번 개발을 해보자. 아무래도 우리나라 술이고 가장 한국적인 것으로 하면은 정서상으로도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특별한 재료가 들어간 만큼 기분까지 거나하게 내고
짠!
시원하게 한 모금 들이키는데 추임새가 절로 나온다.
커피 맛에 박하 향이 나는 것 같고 시원하고 목이 좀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의 커피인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고요. 제가 술을 잘 못하거든요. 근데 이런 분위기를 <laughs> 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끝이 아니었으니
저거 한번 마셔볼까요?
저거 좀 맛 이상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궁금한데? 맛있을 것 같은데? 궁금하지 않아요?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이 메뉴, 궁금증 더해간다.
네. 지금 조금 전에 주문하신 분이 와사비 라떼 주문하셔서요. 와사비 라떼 만들고 있어요.
귀를 의심케 하는 메뉴, 의외의 조합에 정신이 번쩍. 과연 이런 아이디어는 어떻게 나왔을까?
고추냉이의 효능 자체가 살균 효과라든가 소화를 돕는다던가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색 음료의 소비자들의 집중도는 최고. 조심스레 맛을 음미해본다.
처음 마셔보는 맛인데 진짜 맵고 너무 새로운 맛이에요. 그리고 매우면서도 근데 부드럽게 우유가 달콤하면서도 맵고 그런 좀 중독성 있는 맛? 네, 그런 맛입니다.